우리 어린이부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사십육 장이에요. 창세기 사십육 장 우리 삼 절 말씀을 목사님 따라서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이루게 하리라.
창세기 사십육 장 삼 절 말씀.
창세기 사십육 장 삼 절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우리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무서워할 이유가 없어요. 우리가 때로는 무서운 감정을 느낄 때가 있죠. 근데 우리가 이번 말씀을 통해서 무서워, 무서워하지 않는 무서워하지 않는 그 이유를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말씀으로 힘 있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자, 요셉이 뭐가 됐죠? 우와, 맞아요. 요셉이 총리가 되었어요. 그 소식을 형들이 아버지에게 알렸죠. 그때 아버지가 그것이 믿어졌을까 안 믿어졌을까? 안 믿어졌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리둥절했죠. 그때 형들이 요셉이 한 얘기와 그리고 그 요셉이 보내온 수레를 보고 아버지가 드디어 확신을 가지게 되었어요. 이야, 우리 아들 요셉이 정말 살아있구나. 그래서 힘이 났어요. 그렇죠? 힘이 났다는 말은 반대로 말하면은 야곱이 이제껏 힘이 빠져 있었다는 거죠. 어찌 보면은 야곱이 영적으로, 마음적으로, 육신적으로 힘이 빠져 있었던 이유는 뭐였을까요? 바로 야곱의 연약함이죠. 야곱은 야곱하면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야곱은 굉장히 연약한 사람이었어요. 끊임없이 하나님이 아닌 자신을 바라보고 환경을 바라보면서 또 당장 눈앞에 있는 문제들을 바라보면서 끊임없이 흔들리던 그런 연약하고 나약한 존재였죠.
그런 야곱이 뭐예요? 붙잡고 있었던 게 있어요. 바로 누구냐면은 요셉이었죠. 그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베냐민을 낳다가 죽었잖아요. 그 이후로 그 라헬이 두 아들을 낳았는데 요셉과 베냐민이었거든요. 근데 그 요셉을 너무나 사랑했어. 너무 사랑했어. 근데 그 요셉이 어떻게 됐어요? 죽었다는 그 소식을 야곱이 듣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렇죠? 얼마나 낙심했겠어요. 낙심이란 말은 마음이 뚝 떨어졌다는 거야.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다음에 붙잡고 있었던 것이 바로 베냐민이에요. 베냐민을 꼭 붙잡고 절대 베냐민만은 뺏기지 않을 거야. 야곱의 의지였죠. 근데 하나님은 그것 또한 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자리에 요셉과 베냐민을 올려놓은 야곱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총리된 요셉을 통해서 뭐 형들을, 그 아들들을 너희 정탐꾼이지. 그리고 또 이번에는 딱 붙잡고 <clears throat> 베냐민 데리고 오기 전에는 너네 안 놔줄 거야. 니네 절대 우리 나 볼 생각하지 마. 그러니까 뭐예요? 결국은 다 굶어 죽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야곱이 그때 비로소 그래, 이렇게 되면 이르리로다. 데리고 가라. 음, 믿음의 결단일 수도 있지만은 뭐 목사님이 맞게 느낀 건지 모르겠지만은 약간 포기하는 느낌이었어. 이제 포기한 거죠. 하나님 앞에 붙잡고 있었던. 근데요, 이 야곱이 요셉이 살아있다는 말을 듣고서야 힘이 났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힘이 빠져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기도는 했지만, 그래 내가 잃게 되면 잊는다, 이런 기도는 했지만은 굉장히 두렵고 무섭고 떨리는 마음으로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겠죠. 그렇죠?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라고 말은 했지만은 사실은 은연중에 베냐민마저 잃으면 어떻게 될까, 그런 염려나 걱정이 아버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 무서운 마음이 당연히 있었겠죠. 우리도 그렇거든요. 기도는 했지만은 완전히 하나님이 확인시켜 주기 전에는 그 기다리는 시간 동안 약간 불안한 마음도 가지게 되고 무서워하는 마음도 다 가지게 되고, 그게 사람의 연약함이에요. 그렇죠? 솔직함이죠.
근데 그런 야곱에게 아들들이 누구의 소식을 전해주는 거예요? 요셉의 소식을 지금 전해주는 거예요. 아들들이 이야기해요. 그 애굽에 갔던 아들들이 돌아와서 뭐라고 하냐면은, 아버지 아버지, 글쎄 요셉이 지금 살아있고요. 아, 살아있다는 것도 놀라운데 지금 그 애굽에 요셉이 애굽에 뭐가 됐어요? 총리가 됐어요. 그 말을 들었을 때 그 아버지 야곱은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뭐라고 그랬어요? 성경에 보니까 어리둥절했다고 했어요. 그렇죠? 당연하죠. <clears throat> 그 피 묻은 그 채색 옷도 봤는데 이미 소식이 끊긴 지 너무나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살아있다는 것이 믿어지지가 않잖아요. 근데 어떻게 믿게 됐어요? 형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요셉이 그랬거든. 형들에게 전하라고, 아버지에게. 어쨌든 야곱은 하나님의 사람이잖아요. 그 요셉이 말하기를, 형들 아버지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먼저 애굽에 보낸 겁니다. 형들이 보낸 게 아니에요. 꼭 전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로가 나를 총리로 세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애굽의 총리로 세우신 것입니다. 꼭 가서 전해주세요. <laughs> 그래서 아버지에게 전해줬어. 그때 아버지가 그 말을 듣고 맞아 맞아 맞아. 요셉이 꿈을 꿨었지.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다 절하는 꿈을 꿨었지. 그 꿈이 이제 마음에 간직했던 그 꿈이 기억났겠죠. 그래, 하나님이 정말로 말씀을 성취하셨구나. 살아계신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 아들을 보호하셨구나. 딱 그것이 깨달아졌어요. 결국은 힘이 났다는 것은 요셉이 살아있다는 것에도 힘이 나지만은 그것보다는 정말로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그렇죠? 그 하나님이 지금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는구나. 그 하나님에 대한 뭐가? 믿음이 회복되어질 때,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때 하나님의 자녀는 진짜 힘이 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힘난 야곱이 뭐 했을까? <laughs> 힘이 난 야곱이 회복한 게 있어요. 힘난 야곱이 한 일이 있어. 무엇을 했냐? 오늘 사십육 장의 말씀을 보면은 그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오랫동안 살았던 그 브엘세바에 가서 희생 제사를 드렸대요. 그 말은 뭐냐면은요, 쉽게 말하면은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힘이 나니까 뭐예요? 바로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렸던 거죠. 사실 야곱은 두려운 마음이 있었어요. 아, 할아버지 아브라함도 그 애굽에 갔다가 그 사라 누이라고 거짓말했다가 온갖 수모를 다 당했는데, 그리고 아버지 이삭 보고도 하나님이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그러셨는데 내가 애굽으로 가는 게 맞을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야곱을 부르시는 거예요. 뭐라고 부르세요? 야곱아, 야곱아. 이스라엘이라고 하셨었는데 다시 야곱이라고 부르신 거예요. 그 말은 어찌 보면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애칭이죠, 어찌 보면은. 그렇잖아요. 어, 목사님도 목사님을 부르실 때 하나님이 정은규 목사야 <laughs> 이렇게 부르시는 것보다, 정 목사 이렇게 부르시는 것보다 은규야, 은규야 하고 부르시면은 너무 뭔가 더 마음이 따뜻해지고 감격되거든요. 그렇죠? 하나님이 내 이름을 부르실 때 야곱을 하나님 부르시는 거예요. 나는 이제껏 너를 인도하신 동일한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여호와, 나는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을 하죠. 여기서 나는 하나님이다를 원어로 보면은 난 엘로힘 하나님. 뭐냐? 능력의 하나님, 힘이 있는 하나님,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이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껏 요셉이 죽은 이후로 성경에 그 야곱이 예배드린 그 장면이 안 나오거든요. 물론 예배는 드렸겠지만은 이런 마음을 다한 예배를 안 드렸겠죠. 뭔가 낙심되어졌기 때문에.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부르시자마자 즉각 야곱이 응답하거든요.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진짜 회복된 거죠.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는 모든 것 할 수 있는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뭐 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말라. 애굽으로 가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네게 지금 약속한다. 네가 애굽으로 가서, 그렇죠? 애굽으로 가서 뭐예요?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네가 갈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반드시 너를 인도해서 다시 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나는 능력의 하나님이다. 나는 언약의 하나님이다. 그것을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약속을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은 요셉이 너를 네가 죽을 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요셉이 네 눈을 감겨주리라. 그 말은 네가 아주 평안하게 아들들과 더불어서 평안하게 살다가 내게로 돌아올 것까지 약속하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무서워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보통 그러거든요. 뭔가 새로운 현장을 향해 갈 때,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할 때 알게 모르게 우리 또 모르는 두려운 마음이 있다니까요. 그렇죠? 근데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어느 곳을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영원토록 동일하게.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의 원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완전한 길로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다? 완전한 하나님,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바라보기 때문에 뭐예요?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현장이 앞으로도 계속 펼쳐질 거예요. 여러분은 무서워하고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왜요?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들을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이 사실을 언약으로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정원교회 어린이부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길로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의지해서 승리하는 우리 귀한 주의 자녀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